아? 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가방 보이십니까? 되게 멋있고 럭셔리하지 않나요? 제가 어디 진짜 무슨 파병 가는 느낌 좀 나지 않나요? WG 뭔지 아시죠? 워존입니다. 여기 보시면 조그맣게 콜오브듀티 콜드워 워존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게 이렇게 태그도 달려 있습니다. 워존에서 오늘 이렇게 또 선물을 보내주셨는데요. 와, 여러분들 그냥 이 가방만 또 준 게 아니에요. 가방 안에 뭐가 또 이렇게 묵직합니다. <laughs> 이것도 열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자, 이렇게 WG가 써있는 워존 쿠션입니다. 와, 진짜 쿠션 질감 너무 좋아. 자, 다음으로는 짜자잔. 아, 이게 대박이지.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워존 텀블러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와우, 콜드워 워존 우산이 왔습니다. 딱 펴보면 오이씨, <laughs> 내 머리. 자, 여기 플래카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병 일시 2021년 6월. 아, 이 보급품에 대한 설명이 또 있어요. 나들이, 캠핑, 여행까지 캐리해줄 아이템이라고 써있고요. 오퍼레이터 개별 닉네임이 인쇄된 개인 지급품이라고 써있네요. 이거 진짜 정성이거든. 이름 따로 써주는 거 너무 고맙네 진짜. 암막 원단으로 은폐 가능. 이게 암막이라고 이렇게 써있어요. 우천시 이거를 사용해서 전투를 한다는데 군인은 참고로 판초우이 아니었나요? 근데 아무래도 판초우이는 살짝 못 쓰잖아요. 그래서 아마 우산을 쓰지 않았을까 딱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빅 로고 쿠션. 적과의 교전에 지쳤을 때 마음껏 스트레스 발산. 아, 이거 진짜 저 이거 여기다 두고 두고두고 쓸 겁니다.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콜드워에서 선물을 준 거 한번 이렇게 개봉식을 한번 해봤고요. 이제 왜 이 감자를 부르고 있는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배틀패스 시즌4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거 자칼 신규 캐릭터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 이번에 트레일러에서 등장을 하는데 트레일러 영상은 게임 접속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제 총도 뭐 새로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C58 요거 발사 속도는 느리지만 근거리에서 큰 피해를 줍니다 라고 돼 있어요. 제가 이런 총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살짝 AK47 같은 거. 또 뭐 둘러보면 무기 중에서 MG82 요것도 새로 나왔어요. LMG 중에서 최고의 발사 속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아, 이 패스가 없어서 못 사는 게 되게 아쉽네. 핸드 캐논 요거 신규 스코어 스트릭이거든요. 요것도 한번 같이 써볼게요. 그리고 맵이 출시가 생겼죠. 바로 하이잭입니다. 제가 이 맵을 진짜 코로모맵 때문에 이 맵을 되게 좋아하게 됐는데 어제 요 맵 하나 나왔고 근데 콜레트럴 저 맵도 같이 나왔다고 합니다. 일단 먼저 하이잭부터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거 이게 요 모바일엔 이게 없거든요. 들어와. 아, 진짜.
Just do it! 자식아.
안녕하시오.
안녕하세요. 아무것도 못한. 이게 뭐야? 이거 맞으면 아픈가? 보조무기인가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완전 부셨네. 와, 와, 진짜.
적 보급품 투하 임박.
어디? 아, 이거 못 이기겠다.
상공의 적 첩보기.
아, 안 되지. 그렇지.
Hey, you.
아, 야, 한 번만 더.
적이 포격을 준비한다.
한 번만 더, 그렇지.
적 순항 미사일 접근 중.
하! 똑같아. 아, 까비. 나와. 뭐야, 너는? 와, 뭐야, 저건. 스나 점프 샷 실화인가, 진짜? 자, 그리고 또 새로 나온 맵이 콜레트럴인데 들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맵이 크네. 엄청 크네, 이거.
목표를 점령한다.
자, 시한폭주 모드고요. 라켓. 어, 뭐야, 이거? 뭐야? 엄청 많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한 대만 더. 아, 아파요. 오케이.
주요 거점 작전 지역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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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냐, 보이니? 보이니?
상공의 적 첩보기.
살았네, 살았네. 아, 죽었네. AK 사치. 안녕하세요. 필인데. MG80 이거 신총 아닙니까? 이거 맞나? 연사 장난 아니야. 아, 근데 약하네. 엄청 약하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콜레트럴 신맵 플레이 한번 해봤고요. 이 맵 말고도 암스테르담 저것도 새로 나왔고, 그리고 뭐 좀비 모드에서 또 새로운 게 또 나온다고 해요. 지금 보니까 제가 몰랐는데 많이 나왔네요. 굉장히 여러 가지 나왔는데 이거 해보고 싶다. 다음에 제가 한번 뭐 리뷰를 안 하더라도 일단 좀 플레이 좀 해볼게요. 진짜 요즘에 바빠서 못했는데 재밌는 게 꽤 많이 나왔네요. 워존에서도 이번에 또 새로 추가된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제가 이제 좀 시간이 좀 났으니까 앞으로 콜드워 차근차근 또 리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쨌든 오늘 이렇게 콜드워에서 선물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다음번에 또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